이쪽으로 온다.
온다.
간다.
드디어 온다.
아유, 또 따라오는 거 봐라.
응, 따라오네.
아유, 틈새를 또 거기 있네. 엄마가 거기 있는 걸 어떻게 알고서 또 소리를 내나. 어떻게 저렇게 알고서 따라갈까?
응. 10마리가 다 안 보이니까 얘가 가만히 있는 거야.
이쪽으로 오는 거야?
10마리가 다 오니까 이제 가는 거야, 엄마가.
음. 아유,
어, 우리 쪽으로 온다?
응.
오, welcome. 야, thank you. 어, 엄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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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청 빨리 왔다.
아유유유유유, 아유유유.
어, 뭘 잡았나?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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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았다, 잡았다.
어, 잡았네, 뭐를.
어, 어, 물고기 새끼.
새끼를 잡았어. 물고기 새끼를.
어우, 진짜.
어, 물고기 새끼를 잡았어.
꿈틀거리는 거 막 잡아먹네.
오, 엄청 빠르다.
어,
이야,
음,
야, 이놈들 서비스를 팍팍 주네.
예, 여자.
나한테로 와가지고, 우리한테로 와가지고 말이야. 응? 물고기도 잡고, 머물러 주네.
음. 이제 배부른가 보다. 지금 이제 털 쪼고 먹이 활동 이제 멈췄네.
응, 응.
아유, 또 똑같이 그렇게 하냐?
<laughs> 하는 게 귀엽다, 아주.
똑같이 그렇게. <laughs>
아이고.
아, 아니, 하나같이 다 털고르기 하고.
어.
먹을 때는 또 열심히 먹고.
아, 똑같은 행동을 해.
응.
겁을 안 내네.
아유, 아유, 이뻐라. 아유, 이뻐라.
얘들이 겁을 전혀 안 내.
응.
어?
엄마가 움직이니까 또 간다.
응. 엄마가 가니까 또 이제
응.
엄마한테로 싹 가는구만.
그 물결 움직임을 따라서 애들이 가나 봐.
응, 그런 것 같아.
응. 엄마가 움직이는 거를.
엄마가 움직이니까.
물결 움직임도 안 보고.
자, 이제 우리도 가세.
가세요.
응.